안녕하세요. 홍천농업고등학교 4H 김민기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1년간 홍천농고 4H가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자, 목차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 목적, 그리고 추진 내용, 성과와 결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동 평가입니다. 자, 사업 목적입니다. 저희는 올해 4월 21년도 새 임원진들이 구성되었고요. 그리고 회의를 통해서 작물을 선정하였고, 저희가 선정한 작물들은 텃밭에 직접 심어보았습니다. 또 회원들이 모여서 협동을 하여서 재배를 하였고요. 여기서 나온 생산물들을 공익적 가치를 실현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기부를 하였습니다. 자, 저희는 올해 1년 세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첫 번째, 나눔, 공익적 농업의 실현입니다. 자, 채소, 과수를 가꾸면서 느끼는 기쁨, 그리고 텃밭을 보면서 느끼는 기쁨, 또 수확하면서 느끼는 기쁨, 이것을 공동체에 나누는 기쁨 등을 한번 느껴보자 했습니다. 또 회원 간의 협동입니다. 저희는 정원 그리고 텃밭을 가꾸면서 반별로 또는 팀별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단체 활동이 주는 협업을 통해서 협동심이 함양이 되었고요. 또 마지막으로 노인복지의 중요성을 한번 알아보자 였습니다. 홍천군은 고령의 인구가 매년 증가합니다. 이분들을 위한 양질의 노인복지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그리고 홍천 지역사회를 이끌어 오신 노인들의 삶의 질을 한번 높여보자 였습니다. 추진 내용입니다. 자, 저희는 먼저 친환경 텃밭을 운영했습니다. 이 학교 유휴지를 저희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트랙터와 관리기를 이용해서 직접 개간을 하였습니다. 또 회의를 통한 먹거리 선정, 저희는 매주 금요일마다 모여서 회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봄에는 오이, 호박, 옥수수, 가지 등을 재배하였고, 가을에는 무와 배추 등을 재배하였습니다. 또 공동체와의 공유, 나눔 텃밭을 저희가 운영을 하면서 학교 구성원 및 지역사회의 공동체를 위해 생산물을 나누었습니다. 옥수수, 그리고 또 지난해는 배추를 김장하여 지역사회와 독거노인 그리고 장애인 단체 등에 기부를 하였습니다. 자, 저희가 활동했던 사진들인데요. 저희가 텃밭을 조성했던, 정원을 조성했던 사진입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는 회의를 해서 고구마와 옥수수를 심자라고 했습니다. 또 저희가 키운 옥수수가 이렇게 커서 생산물을 나누고 김장을 해서 노인 요양원에 나누었습니다. 자, 성과와 결과입니다. 자, 저희는 친환경 텃밭을 운영하면서 지난해부터 김장을 하여 많은 단체에 기부를 하였고요. 또 텃밭에서 생산한 가지, 오이, 호박, 그리고 옥수수 등을 노인 요양원에 기부하였습니다. 옥수수는 다문화센터에 300개, 노인 요양원 복지관에 200개씩 기부를 하였습니다. 자, 세 번째 성과 및 결과입니다.
저희는 친환경 텃밭을 운영하면서 지난해는 배추를 김장을 해서 지역의 많은 단체에 기부하였고요. 또 올해 생산한 가지와 오이, 호박 등을 노인 요양원에 기부하였습니다. 또 저희 텃밭에서 또 키운 옥수수를 다문화센터에 있는 300개 노인 요양원과 노인 복지관에 각각 200개씩 기부를 하였고요. 또 저희가 배추를 판매를 하였는데 여기서 생긴 수익으로는 올해 저희 텃밭에서 자란 배추를 김장을 하는데 필요한 재료를 사는데 사용할 것입니다. 또 정원과 초화를 기부하였는데요. 펜지, 페추니아, 가자니아 등 꽃을 지역사회의 정원을 조성하는 데 기부하였고요. 또 본교 학생들이, 화일양식 학생들이 만든 꽃을 독거노인 생신잔치 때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옥수수라고 써있는 포장지가 저희가 생산한 옥수수를 기부한 거고요. 노인분들께 전달이 됐을 때 상태입니다. 또 저희가 텃밭에 옥수수를 이렇게 와서 수확을 하였고 지역의 정원도 조성을 하고 지난해 김장을 했던 모습입니다. 활동 평가입니다. 저희는 이번 활동을 하면서 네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사회 노인복지의 중요성이고, 두 번째는 저탄소 농업과 사회적 농업의 시작, 그리고 세 번째는 회원들 간의 협동심 함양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희 또한 녹색 체험을 통한 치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노인복지는 저희는 별거 한 게 없는데 저희들이 나눈 것을 보고 노인분들이 행복해하는 걸 보고 저희는 엄청난 기쁨을 느꼈습니다. 또 정원을 조성함으로써 저탄소, 또 저희가 기부를 함으로써 사회적 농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회원들 간 더 친목이 끈끈해졌다, 협동심이 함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저희가 조성한 정원과 텃밭을 지나가면서 보면서 치유 효과를 얻었습니다. 자, 저는 이 발표를 하면서 지난 1년간 우리 학교 4H의 활동 내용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